아니 아저씨 뭔데 그렇게 나대는 거예요? 제가 사실 이 게임을 한번 해봤습니다. 아니 그러면 456을 다 먹었다는 소리예요? 네. <laughs> 아니 그럼 456 그럼 밖에 나가서 쓰지 왜 다시 들어온 거예요? 그 돈은 저 이렇게 게임을 같이 했던 사람들의 목숨값입니다.
목숨값.
아 그래. 아 그러면 그 이 아저씨 다음 게임 방법을 알겠네.
봐봐, 봐봐. 봐봐, 닮았, 닮았다고 있는 사람 있잖아, 지금. 뭐야, 왜 이래.
완전 그 소방관에 나오는 그, 그 봐봐, 봐봐.
봐봐, 47번 봐봐.
증거물을 대시요?
야, 똑같은 사람 아니야?
아니, 맞다고.
사진이 없잖아요.
닮았다.
닮았는데 다른 분이래.
아니, 찐 닮았다고요!
응.
요이.
요이.
여여이.
아니, 찐이야, 찐이야.
어, 뭐 영탁이에요? 우리 진이를 왜
봐봐. 어? 어디? 왜? 야, 닮았, 야, 머리가
다른
아 다르잖아.
달라서. 야, 아니! 닮았잖아! 아니, 너네 진짜.
야, 어, 어그로 너가 이럴래, 야.
너네 이럴래? 봐봐. 야, 뭔 소리야, 겁나.
야, 다르게 생겼잖아. 아, 줘봐. 야 유리공방 아저씨가 더 머리가 쭈글쭈글하잖아.
아니 그니까 머리. 야, 차라리 이 둘이 더 닮았다, 야.
아니. 아니, 이 아저씨한테 이 배역을 왜 줬겠어? 사람들한테 의혹을 주려고 한 거지.
전혀.
아니 근데 죽었다 하지 않았어? 너무 다르게 생겼는데?
죽었잖아. 어 현주 언니.
젊어지셨는데? 조현주 언니. 조현주 언니.
아, 맞다고.
언니. 기훈아, 이게 무슨 상황이냐? 엄마 12시가 뭐예요?
엄마, 내가 부르잖아.
엄마 설명. 음식을
모르는 척 한다.
어, 이 뭐예요?
뭐예요? 뭐야? 우와.
이 뭐예요?
아, 터키. 터키입니다, 여러분. 다들 박수 한번 주세요.
아, 예.
감사합니다. 뭐야, 이거?
맛있겠다, 그 부위.
와, 근데 짝꿍 엄청 크다.
네.
아, 내 거 뭐야?
근데 이름
왜 이래, 얘?
야, 우리 서로 밀어주자.
아, 그래? 어.
어, 벗어라.
아, 아, 반칙이
야, 발가락 부러지는 거 아니야, 너?
아니, 기분 좀 나쁜데?
이거 치는 거잖아. 야, 나.
나 얘들아 이거 사실 비밀이야. 나 내일 나 내 연기 대상에 초대받았어.
와, 야, 야, 여기 나 놀랐어.
생겼다고.
아
어, 귀엽. 모자 귀엽다고 했.
부상자 발생.
커피 흘리는 거 아니야?
1층에 손식.
어, 야, 나, 나, 나.
오!
야, 너 입에 피 묻은.
야, 너, 너, 너 피 먹고,
구미호야?
너 피 먹고 왔지?
야, 진짜 묻었어. 야, 쟤 뭐야?
야!
야.
정치해 뭐.
잔다.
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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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바우.
이거 먹이는 코프스 같은.
아니.
아. 아, 진짜 오다가 오다영이가 쓰러지는 줄 알았네.
아, 진짜.
개웃겨가지고.
아, 뭐야, 자연스럽게 합석했다.
아, 배 아파.
나나나나나나나나. 엑스룸 들어갈 때 나와.
야, 한승연에 벌써 몇 개월이야? 10개월?
이번 또 나오지 않아?
이거 또 나와?
아니 이번에는 <laughs> 안 된 사람들.
어? 아. 아니야?
눈 맞추는 것도 몇, 몇, 몇몇 있을 것 같아. 좀 예민한 질문들. 왜 음주운전을 하셨나요?
음준이었을까?
저요?
헤이. 아니 너 왜?
날씨 너무 좋아.
어, 날씨 진짜 좋아.
지금 바닷가야, 바닷가.
야, 누울래?
아, 누울래?
누울래? 누워, 누워.
야, 누워?
좋지.
아, 너무 부셔.
근데 너무 좋지 않냐?
좋지 봐봐. 아니 핸드폰 치네. 짝을 내가 보여줄게. 이거 이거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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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.
얘 얘 얘.
바로 찍으라기. 누구, 얘?
얘, 얘, 아니 좀 해봐. 얘, 얘 여기가 얼굴, 여기 몸통, 꼬리, 다리.
그러니까 주인한테 다리 들고 있는 거.
어, 다리 이렇게 들고 너한테 반기는 것처럼.
아. 더워.
냄새 한번 맡아보실래요? 이게 진짜 냄새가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 저 독감 걸렸을 때 토했을 때 그 냄새라고요, 님들아. 열 개 다 맞추는 거 아니야? 큰일 났다, 어떡하냐. 저희 진짜 쌤 깜짝 놀라지 마세요.
제 후각입니다. 제가 맛보고 느끼고. 네.
매점을
아니, 아니, 미각이다. 맞죠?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
음.
그래, 전 제출할게요.
오징어 칩 아니고 오징어 집이야.
그래, 오징어.
무궁화. 어, 얘 걔 아니야?
오, 야, 때린다, 막.
걔 탑 아니야, 방금? 머리 보라색?
이 사람? 이 사람? 몰라.
음, 뒤에 봐봐. 너무 빨리 왔다.
이었습니다.
진짜 아무도 안 가.
야, 저기다. 저기다. 어. 뭐야? 너무 쉬웠네. 끝난 거야? 뭐? 얘들아, 내가 이겼다.
음, 음.
음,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아, 노잼.
노잼.
잠깐만.
아,
사인은 안 되고 사진은 괜찮아.
아 그래? 야, 이승 구미가 뭐야, 승희야?
이승 희구미.
이승이 구미가 땡긴다 이거에. 아, 너 때문에 망했어. <laughs> 딱밤이 영어로 뭔지 알아요? Is the 뱀. <laughs> 너 이거 몰라?
뭐야?
민수! 너 아웃! 민수!
경수야! 안녕하세요, 이티비입니다. 다른 사람.
안녕하시오라. 다른 사람이오라.
이티비가 맞음, 맞, 맞는데. 아니어라.
엉덩이 뭐야, 둘 다?
아니, 아니, 약간. 아니, 엉덩이. 사진 한 번 더 찍으러 왔어요.
어, 여기다.
지?
어, 이거 뭐야? 이거 누가 놓고 간 거 아니야?
우와. 어떡해. 어,
야, 이거 시간 없어. 야, 야, 시간 없어. 18초. 빨리, 난,
이거? 이거? 이거?
아,
이거! 이거 하고, 이거? 이거?
어, 이거.
이거? 이거?
어.
이거, 이거?
아, 웃긴 거 안 해?
아, 하자, 하자.
아.
이거 빼고 이거. 아니! 어때, 어때?
괜찮아.
응? 뱉어도 됩니다. 근데 넌 별로 안 맵겠다. 넌 고추 쓸모없지 않아, 막.
어?
어, 매워?
아니, 뭐라고?
삼킬 거야? 삼킬 거야? 뱉어, 뱉어, 뱉어. 저희는 밥을 먹고
바지 갈아입었어요.
제 바지로 <laughs> 이렇게 보니까 좀 별론데.
북을 잡아. 뭐야, 저 사람. 저 사람. 아, 아, close.
3줄 자, 먼저 할 수 있게 해줄게.
안 좋은 거 아니야?
나 그런가? 합니다잉.
네.
나 아니 이거 나 해야 돼 말해야 돼.
아, 그래? 뭐라고?
몰라. <laughs> 무효? 무효 무효 이제 정확히 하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무효.
합니다잉.
오케이.
아, 뭐였지?
맛있게 드세요! 맞잖아!
아니잖아.
뭐가 아니야, 맞잖아.
그거 토마토잖아, 이거. 저희가 두 번째로 할 게임은 돌 대 인간. C 하겠습니다.
저희는 C의
하고 공화국의 뜻이 뭡니까? 공화국이 뭔지 아십니까? 공화국.
하나.
오케이. 저희 하나 하겠습니다. 과연 돌, 돌님은 뭐 하시는 건가요?
이해해라, 너는.
따단.
이? 뭐야, 우리랑 똑같잖아, 그럼.
오케이. 정답을 봐주세요. 1번이야?
1위입니다.
돌님도 1을 했습니다.
그럼 같은 거예요?
어, 같이 가는 거야.
뭐야, 얘?
저희는 A 문제 하겠습니다. A 문제.
A. 하나야 나왔고.
나 안 봤어, 다.
아니야, 쉬리에 안 나왔어, 쉬리.
너 실리 봤어?
아니?
0일 수도 있어.
오! 오, 무효를 택했습니다.
돌은 0을 선택했습니다. 저희는 1을 선택했고요. 과연 답을 볼게요.
다 나온 거 아니야?
이랬는데 <gasps> 0번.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
야, 문제를 말하지 말아보자.
아 그래 그래 우리 우리만 맞춰보자.
우리, 어, 우리. 아니, 전사들이 헬멧에는 뿔이 몇 개 있었어?
파이팅. 자 C번 하겠습니다.
두 개?
C번. 두 개야. 이렇게 흔들어. 모르면 바로
0입니다.
연기했습니다. 돌님. 과연 정답은 뭐야?
어, 어, 어?
어? 연계?
얘는 자아가 있습니다.
돌 vs 인간. 돌이 더 지능이 높은 걸로 확인되었습니다.
소름입니다, 이거. 주배를 들어라.
근데 왜 한 번 더 하냐? 역시 보드게임의 근본.
하리갈리.
나.
하지만 심심하지 않게 익스트림.
1등이 뭐야? 1등 뭐예요?
어, 익스트림 약간 예측할 수 없는 즐거움.
음, 오케이. 이거 설명서 없어요, 이거?
응.
아, 제대로 가져와, 너. 이게 뭐야? 이게 뭔데?
이 두 장에 내 모든 걸 걸겠어.
다섯 개가 있을까?
계속 내.
오케이. 다섯 개.
기분이 째져.
나가요.